최치영의 삶의 지혜입니다. 우리는 매일같이 많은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 대부분은 사소한 결정이죠. 별로 생각하지 않아도 될 그런 결정들이 많기 때문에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삶을 통해서 어려운 결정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결정이기 때문에 자기 인생에 영향을 미친다는 그런 경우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 큰 결정을 할 때에는 많은 고민을 하게 되죠. 하지만 우리는 반드시 결정을 해야 됩니다. 결정하기에 어렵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쌓이고 걱정도 되고 불확실하기도 하고 해서 미루는 수가 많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유부단하다는 평가를 받기도 하죠. 그런데 탈무드에서는 명확하게 가르치는 것이 있습니다. 성공의 문을 열기 위해서는 밀든지 당기든지 해야 한다. 정말 우리 마음에 와닿는 말입니다. 탈무드에서는 이런 말도 합니다. 세상에는 너무 많이 있으면 안 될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빵을 만들 때는 이스트고, 또 하나는 소금이고, 또 하나는 망설임이라고 합니다. 망설이게 되면은 많은 시간도 놓치게 되고 기회도 놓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쨌든 결정을 해야 되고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결정을 위한 세 가지 팁은 무엇일까요? 결정을 잘 하기 위해서 세 가지 팁을 소개해 드립니다. 첫 번째는 문제 해결을 위한 시간이나 기회를 만든다. 자기 혼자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또 결정하기 위해서 자신만의 시간이나 기회를 갖는 것입니다. 조용한 것도 좋고 명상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어쨌든 주위에 방해받지 않고 자기 자신만이 생각할 수 있는 공간이면 더욱 좋습니다. 혹은 숲속을 산책을 하거나 물가를 거닌다거나 자신만의 여행을 갔다 오는 경우도 좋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중요한 결정을 하기 위한 자신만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가능한 한 많은 대안을 만들고 검토하는 것입니다. 종이에 쓰는 것도 좋습니다. 노트에 쭉 쓰면서 많은 대안을 생각해 봅니다. 여러 가지 결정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쭉 list up 해보고 하나하나에 대해서 검토하는 것입니다. 검토한다고 하는 것은 장단점을 따지는 것이죠. 그리고 그 후에 일어날 어떤 영향에 대해서 본인이 숙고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 결과에 대해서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결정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실패가 두렵거나 뭔가 잘못된 결정일까봐 두려웠기 때문에 결정하지 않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자신 있게 결정을 해서 결과를 하늘에 맡기는 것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결과가 예측되는 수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떤 결과가 자기에게 적합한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목표와 가치에 적합한 선택을 한다입니다. 이 많은 대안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선택을 해서 결정할 때에 본인이 원래 방향을 세웠던 목표나 가치에 적합한 것인가를 따져보는 것입니다. 거기에 맞다고 한다면 그것은 적합한 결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윤리적으로도 맞아야 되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주지 않아야 되고 자기 성장에도 도움이 돼야 하고 이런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생각해서 가장 적합한 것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일단 결정하게 되면 반드시 실행에 옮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벤자민 프랭클린도 결정했을 때는 반드시 실행하라고 우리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정은 반드시 필요한 것이고 결정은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실패가 두려워서 결정하지 않는 것은 우유부단할 뿐입니다. 그리고 자꾸 시간을 끌거나 뒤로 미루거나 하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단호하게 결정하고 결심하고 때에 따라서는 결단도 내리고 그리고 그것을 과감하게 실행에 옮기는 것입니다. 최치영의 삶의 지혜였습니다.
다양한 스토리로 다양한 관점을 갖길 원하는 사람이라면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해보세요.